일. 로마서 일 장의 구조와 개요. 로마서 일 장의 구조는 크게 네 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다. 첫째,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사도 바울의 인사와 사도권. 둘째, 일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로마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감사와 복음 전도에의 갈망. 셋째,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복음의 핵심으로서 하나님의 의. 넷째, 일 장 십팔 절 삼십이 절 로마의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죄의 실상이다. 로마서 일 장에 게시된 로마서의 신학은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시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계시된 복음의 핵심을 말하고 있다. 바울의 인사와 더불어 그의 사도권은 단지 교회의 권위를 나타내고자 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사도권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입의 말씀, 즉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계시해 주신 복음의 말씀에 대한 권위를 동반하는 의미가 있다. 바울의 입을 빌려 선포된 복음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더 나아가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계시이다. 의의 복음으로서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능력이 된다. 그리고 사도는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머리 위에 드리워져 있으며 임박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사는 인간의 비참한 상태를 구체적으로 나열함으로써 오직 의의 복음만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다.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사도 바울의 인사와 사도권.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은 바울의 인사와 사도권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 로마서 일 장의 인사는 다른 사도 바울의 서신들보다 가장 긴 아흔세 개의 단어로 된 인사말로 이루어져 있다. 사도는 일 절에서 인사와 더불어 다른 어떤 서신들보다 사도권을 강하게 주장함으로써 로마서가 사도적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서신임을 강조하고 있다. 특별히 사도권은 성경에서 말씀 선포와 기록을 위하여 세우심을 입은 직분과 밀접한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바울의 사도적 직분은 기록된 복음의 정통성과 밀접한 관련성을 의미한다. 사도는 이 절에서 구약 성경에 이미 복음이신 그리스도가 기록되어 있으며 삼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적 혈통으로 나심에 대하여, 사 절은 성령으로 부활하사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그리스도를 말한다. 즉, 그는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복음이신 그리스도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의 오심은 다윗의 혈통을 통하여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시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분으로 선포된 분이시다. 바울은 오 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도권과 은혜를 받았으며 이 은혜와 사도권은 이방인을 믿음의 순종함에 이르게 하려는 바울의 소명과 직접적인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육 절과 칠 절은 이 사도적 소명에 따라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편지하는 것이며 따라서 로마 교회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을 자격이 있는 자들임을 말하고 있다. 이 점 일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해석과 설명. 일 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입었다. 일 절에서 종, 둘로스의 원래 의미는 데오, 묶는다, 혹은 델로, 올가미에 걸다, 생포하다에서 유래된 단어로 노예, 종을 의미한다. 둘로스에는 자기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의 뜻에 자기 뜻을 복종시킨다는 의미가 들어있다. 헬라 세계에서 둘로스는 성경적 종의 개념보다 주인과 종의 신분으로 자신의 자유를 박탈당한 신분을 의미한다. 다른 한편 헬라 세계에서 제이에 종사하는 종들은 종이 아니라 신의 친구를 의미한다. 그러나 신약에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둘로이 종들이고 일반적으로 모든 그리스도인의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으로서 종은 그리스도에게 예속된 자들이다. 여기에서 바울은 왜 자신의 신분을 다른 많은 용어가 있음에도 둘로스로 표현하고 있는가? 여기에는 바울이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신분을 인식하는 태도와 관련되어 있다. 그는 다른 성경에서 돌로스를 부정적인 의미로도 사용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신의 신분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표현하는 것은 역할만 바뀌었지 우리의 신분은 악한 마귀의 종이 되든지 아니면 그리스도의 종이 되든 둘 중에 하나의 신분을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면 악한 영의 종이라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사람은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둘로이 곧 종들이었다라고 말한다. 바울은 어찌하여 그리스도인들이 죄의 종, 세상 초등학문의 종, 율법의 종의 상태로 돌아가려는가라고 묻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본질은 하나님의 둘로이가 아닌 자들에게서 하나님의 종으로, 자녀로, 노모스 율법로부터 해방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제는 죄와 죽음, 율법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 자녀가 된 것이다. 그리스도의 자녀됨은 새로운 순종의 관계를 만들어낸다. 즉, 율법과 죄로 말미암는 폭압적 관계나 자신의 자율성을 주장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격적 순종의 관계를 맺는 그리스도와 둘로이의 관계인 것이다. 특별히 바울서신에서 발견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둘로스 크리스투라는 관용구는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하여 율법과 죄의 종으로부터 구속되어 교회의 일원으로 섬김과 헌신의 사역을 실천하는 신분으로 변화되었음을 의미한다. 바울에게 그리스도의 종은 구속으로 말미암는 새로운 섬김의 관계, 순종의 관계를 의미하는 종말론적 삶의 태도로 변화된 관계임을 의미한다. 즉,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새로운 섬김, 새로운 순종의 관계로 전환되었다. 악한 영의 지배와 복종에서 그리스도가 지배하는 나라로 옮겨진 자들, 종말론적인 새로운 신분으로 사는 자들을 일컬어 둘로스 크리스투라고 한다.
이러한 사도의 생각은 세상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과 악한 영의 대립적 투쟁 속에서 자신의 신분을 이해하는 종말론적 삶의 의식을 표현하는 것이다. 즉, 사도의 세계관이 반영된 것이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의 사고 속에 자리하고 있는 세계관을 반영하는 삶을 산다. 따라서 자신이 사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가를 분명하게 인지할 필요가 있다. 나라는 존재는 자신의 주관적 의식이나 행위로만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나라는 존재는 항상 나를 에워싸고 있는 주변 환경과 세계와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자신의 존재를 규정한다는 것은 넓게는 세계 속에 있는 자신을 이해하는 것과 같다. 사도는 분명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와 악한 영이 지배하는 나라가 싸우고 있으며 이 싸움에서 자신의 신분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종의 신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확신한 것이다. 부르심을 받으니라는 형용사 클레토스는 칼레오, 부르다에서 유래했으며 부름을 받은, 초대받은, 환영받음을 의미한다. 간혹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직업적 소명과 연결한다. 그러나 이 단어는 원래 헬라어에서 직업적 소명이라는 의미가 있지 않다. 여기서 부르심을 받은 클레토스는 직업적 소명이라기보다 단지 순종적 응답을 내포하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부르심을 의미한다. 복음은 유아 앙겔로스에서 유래된 단어로 헬라어의 원래 뜻은 기쁜 소식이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 약 칠십육 회 정도 사용된 복음은 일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에게 사용되었다. 즉, 바울에게 복음은 죽음과 부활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일컫는 단어이다. 그래서 복음은 항상 하나님의 복음 또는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으로 표현된다. 둘째, 이 복음은 항상 성령의 능력과 결부되며 능력은 믿음을 창조하고 구원과 생명을 가져온다. 셋째, 복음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며 소망의 성취를 가져오며 골, 교회를 창조하는 주요한 동인이다. 복음은 하나님의 의와 동일시된다. 따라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이며 의를 통하여 죄인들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 따로 세우심을 입었으니 아포리스메노스는 아포리조의 분사, 완료, 수동형으로 분리하다라는 의미가 점차 하나님께서 특정한 직무를 위하여 구별해서 임명되었다는 의미로 사용되었다. 따라서 사도의 택정함은 하나님의 특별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구별되어 임명된 직분을 가진 것을 의미한다. 구약에서 구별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부터 분리하는 것을 의미하고 신약에서는 악한 것과 악한 영이 지배하는 세상으로부터의 분리를 의미한다. 그래서 사도의 택정함은 복음을 위하여 구별된 사도권을 의미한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위하여 구별된 사람이라는 특별한 의식이 있었다. 소명의 중요한 출발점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이며 세상과 악한 것으로부터 분리되었다는 구별의식이다. 그러나 이 구별은 차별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 구별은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해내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신분적 자존감이라 할 수 있다.
구별되었다라는 선민의식은 때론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기도 한다. 그러나 차별을 의미하는 잘못된 구별의식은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만드는 것이 된다. 우리가 악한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었다는 의식, 죄와 부패로부터 구별되었다는 의식, 세속의 습관과 행위로부터 구별되었다는 의식이라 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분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다. 자신의 존재를 규정하는 것은 분명한 종말론적 구별의식에서 비롯된다. 그러나 잘못된 구별의식, 즉 차별을 의미하는 구별은 결코 신앙적인 태도라고 할 수 없다. 로마서 일 장 이 절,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이 절에서는 일 절에 기록된 복음에 대하여 계속된 설명이 이어진다. 호로 시작하는 이 절의 관계 대명사는 복음을 의미하며 사도는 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로 규정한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에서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약속된 분이다. 앞서 약속되었다라는 단어는 프로와 선포하다, 약속하다, 에판겔로에서 유래되었으며 신약 성경에는 로마서 일 장 이 절과 고후 구 장 오 절에만 사용된 단어이다. 구약에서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오실 분이시며 그가 곧 우리의 복음임을 사도는 선포하는 것이다. 그리고 개역 혹은 개역 개정 번역 성경의 이 절 아들에 관하여는 원문 이 절에는 없고 삼 절에 있는 문장이다. 구약 성경은 그리스도와 관련하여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표와 상징과 모형과 사건들로 채워져 있으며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따라서 구속의 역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이해로 귀결된다. 그런 점에서 구약은 구속 사역의 예표이며 신약은 구속 사역과 성취이다. 이러한 구약의 예표들은 구약의 사건과 절기와 각종 규례를 통하여 풍성하게 설명할 수 있다. 우리가 성경을 잘 공부한다는 것은 예표로서 구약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과 어떻게 결부되어 있는지, 그리고 구약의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적 구속 사역의 내용이 무엇인지, 더 나아가 승천 이후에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영적 구속 사역의 적용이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이해하는 것이다. 성경 공부는 단편적으로 어떤 한 분야의 내용을 숙지하거나 단어의 의미를 파악하거나 본문의 내용을 구속, 경륜과 상관없이 이해하는 정도가 아니다. 성경 공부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영원하신 구속 경륜을 물샐 틈 없이 체계적으로 그리고 분명하게 이해하는 것이다. 로마서 일 장 삼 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육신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나셨고, 삼 절에서 사도는 이 절에서 말한 구약에 약속된 그 아들에 관하여 더 상세한 설명을 덧붙이고 있다. 즉, 그 아들에 관하여 그 아들이 어떻게 우리에게 왔는지, 어떤 신분으로 우리에게 왔는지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다. 다시 말해 육신의 혈통을 입으시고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다. 삼 절의 말씀은 당시의 시대적 상황 속에서 엄청난 충격을 가져오는 말씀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는 말씀은 당시의 관념에서 생각하면 신성 모독이나 구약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과 같은 말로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유대인의 신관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는 유일신론적 단일신관이다. 그래서 그들이 믿는 오실 메시아는 하찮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그런 존재가 아니다. 따라서 그들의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참으로 충격적인 주장이 아닐 수 없다. 이러한 생각은 그때나 지금이나 별반 다를 바 없다. 왜냐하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현대인들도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취하심으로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오신 초자연적인 성육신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다. 아들 휘우는 후이오스의 속격, 남성, 단수 형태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한다. 예수와 관련하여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고 다윗의 왕위를 계승할 분이시며 종말론적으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의 왕적 통치를 이 땅에 실현하신 분이다. 종말론적 구속사역의 실현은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된다. 우리는 여기서 아들에 대하여 분명한 이해를 해야 한다. 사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처럼 자녀 관계를 갖는 것이 아니다. 만약 하나님이 아들을 갖고 가족 관계를 구성한다면 신인 동형론으로 오해될 소지가 있다. 여기에서 바울이 그리스도를 아들로 묘사하는 것은 구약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다. 구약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은 오실 메시아를 인자, 사람의 아들로 지칭한다. 또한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근거하여 마태는 이 장 십오 절에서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한다. 또한 예수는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지칭한다. 더 나아가 바울은 특별히 아들의 개념을 종말론 개념으로 사용하기도 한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 바울은 예수께서 현세적 종말의 시대의 그리스도의 오심을 아들의 오심으로 표현한다. 그리고 살전 일 장 십 절에서는 미래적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들의 오심으로 표현하고 있다. 혈통, 스페르마토스는 스페르마의 속격, 중성, 단수 형태로 원래의 뜻은 씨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제라로 집단적으로 자손 후손을 포함하는 의미이다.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에서는 아벨 대신 다른 씨인 셋을 주셨다고 말한다. 그리고 이 씨는 장차 큰 민족을 이루고 이 후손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한다. 씨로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에 약속된 종말론적 구속 사역을 성취하실 분으로 오신 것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씨로 오신 것은 약속된 자녀의 혈통적 계보를 의미한다. 다윗의 혈통적 계보로 오신 그리스도는 인성의 취함을 의미하는 것으로 니케아 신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심을 선언하고 있다.
다윗의 혈통을 따라 그리스도는 구약에서 약속된 구속 역사의 성취를 이루실 분이다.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의 인성의 몸을 취하신 것은 구속 성취의 방법이 죄에 대한 형벌적 고난을 겪으심으로 그의 순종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기 위함이다. 혈통적 계보에 따른 그리스도의 오심은 단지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의 혈통적 계승으로 오신 것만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성취하기 위한 하나님의 형언할 수 없는 구속 사역을 의미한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왜 인간이 되셨는가? 라고 묻는 양성의 교리는 대단히 중요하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본성을 취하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 경륜을 담고 있다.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은 하나님 스스로가 죄의 형벌 가운데 떨어졌음을 의미한다. 고난을 겪으시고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의 고난은 그의 구속사적 직무를 성취하기 위한 인성의 고난이다. 그리스도는 실제로 우리의 참된 인성을 취하셨으며 우리가 당할 모든 죄에 대하여 친히 형벌적 대가를 담당하셨다. 더 나아가 다윗의 혈통이라는 단어는 인간 다윗의 족보에 담긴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의 구체적인 실상을 보여준다. 다시 말해 구약에서 인간 다윗의 족보는 온갖 범죄와 부패, 불순종의 역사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곧 인간 다윗의 역사는 인간 범죄의 역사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성취하기 위하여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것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어떤 것인가를 말해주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의 어떤 혈통적 범죄와 부패보다 뛰어남을 보여준다. 그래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그리스도는 약속의 성취이며 죄인을 구원하시는 인성의 고난을 친히 담당하심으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다. 결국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심은 인간 불순종의 역사 속에 은혜의 역사가 지배할 것임을 몸소 드러내신 것이다.